일단 형, 형님께서 해주시고요.
해주세요, 엠씨. 왜요?
네. 일단 셋이 이렇게 나란히.
같이? 네.
가족 사진.
자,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네. 우리 가운데 방금 하지 않았나?
왼쪽. 네. 그리고 한 분씩 하실까요?
한 분씩이요?
뭐 그런 것도 해야죠.
경수 배우님 먼저.
오! 자, 찍어주세요. 어, 고마워, 고마워.
오!
고마워요. 아유, 부끄럽다.
네, 기범 배우님.
저도 여길 써도 될까요? 제 자리인데?
어.
돼요?
어, 최고, 최고.
진짜 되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저,
네. 시그니처 자리.
전 네?
시그니처 자리 어디 계시죠?
시그니처 자리요? 여기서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마무리 인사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인사요.
네. 이번에 기범 배우님 먼저.
저요. 아, 네. 다시 한번 어, 죄송의 말씀을 전하면서 네. <laughs> 네, 아무튼 아, 오늘 공연 끝나고 오늘 딱 그 질문이 나왔는데 오늘의 네, 공연 후에 이제 정리를 너무너무 시원하고 즐겁게 해주는 이벤트 같아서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너무 행복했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뭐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그 집에 들어가서 맛있게 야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혹시나 괜찮으시면 문어세비체 검색해서 <laughs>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저는 제가 그냥 뭐 이렇게 막 허세 부리는 게 아니라 정말 제 몸에 도움이 되는 거라서 네, 한번 추천해 봅니다.
맛있겠다.
네, 이런 시간 굉장히 소중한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께 또 저희가 이런 마음을 표현할 수 있고 또 저희들의 생각들을 잠시나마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주어져서 어, 짧지만 아쉽지만 그래도 너무 소중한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또 셋이서 또 잘 또 이제 김경수와 신수빈과 홍기범으로 잘 돌아가게 해주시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서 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잘 돌아가세요. 오늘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엠씨도 해보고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어, 이렇게 객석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음, 정말 더운데 다들 더위도 정말 조심하시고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다들 안전하게 조심히 귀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처링하다 엠씨 맡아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laughs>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아, 네, 좀 잘라주세요. <laughs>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정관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와일드그레이 다음 주까지 사랑해주시고 우리 또 만나요.
만나요. 감사합니다.
조심히들 들어가세요. 가시죠.
자, 아까 하지 못한 인사를 제대로. 감사합니다.
안녕.